하나, 둘, 셋.
좀 말씀 나누세요. 네. 이거 한번 딱 어필 한번 팀 한번. 이거 자, 다 들고 나와주세요. 예.
오늘 비가 되게 추적추적 오잖아요. 그래서 추적 60분.
오늘
비는 누군가에게는 재앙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구석에 있으니까 투표하러 많이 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가지고 이렇게 비가 오지만 저희끼리 이렇게 모여있을 때는 너무나 행복하고
288 끝난다.
제 인생은 오늘 이재성님을 만난 이후로.
그런 거 반칙이에요, 반칙.
막 비가 오락가락 했는데 그래서 그걸 숫자로 이게 오락 다락 해가지고
저는 나이가 있는 것만큼 꼰대 기질을 발휘해서 하다 보면 오이 오이 한다.
괜찮아,
핸드폰 다이얼로 번호를 누르면은 음악을 이렇게 653 653
멀리 멀 간지러 주어라.
바로 옆에서 채취를 한 흙과 풀입니다.
네, 오늘 날씨가 나와 같을 것 같아서 제 번호를 써놨습니다. 필요하신 분은 연락 주셔도 됩니다. 감사합니다.
모기향도 필요하시면 이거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제1회 제스키 로또 추첨 시작하겠습니다.
저희가 시간 관계상 몇 개요? 56개. 60 하나. 예, 여기는. 아, 하나 차이로.
하나 차이로.
하나, 둘, 셋.